국민의힘 정당 지지율이 10%대로 떨어졌어요.
네.
이것은 반성할 줄 모르는, 그리고 내란에 대해서 여전히 옹호하는 세력이 주도하고 있고, 스스로의 그런 반성에 기초한 내부 혁신을 게을리하고 잘 버티면 된다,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당을 운영하고 있으니 국민들 입장에서 용서가 되겠어요.
음. 음.
근데 거기에 더해서 정말 아스팔트 그 극우 세력의 대표, 그것도 극우 유튜버의 핵심적인 세력이라고 하시는 전한길 씨를 지금 당에 받아들여 가지고 10만 명의 아스팔트 극우 세력들이 입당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음. 아.
그러면 국민의힘은 보수 정당이 아니라 극우 정당으로 완전하게 극우 세력에서 장악된 그런 정당으로 저는 국민들이 인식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런 정당에 대해서 집권을 허락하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음.
그럼 영원히 집권 불임 정당으로 추락할 수 있다.